여러분들 열 시 삼십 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래가 너무 쳐져가지고 졸리신 거 아니죠? 벌써부터 여러분들. <laughs> 네, 일단 오늘 시장 자체는 살짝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빨간불이 좀 아닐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시장 자체를 좀 <clears throat> 올리고 있는 것들이 이차전지죠. 이차전지 친구들이고 뭐 에코프로라던가 아니면은 포스코 친구들이라던가 이런 대형 종목들이 조금 시장 지수를 좀 올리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관련 친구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메타버스 친구들도 좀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로봇이라던가 에이아이라던가 이런 친구들 좀 얌전하거나, 아니면은 아까 오전에, 오전에 시장 시작할 때 그때 좀 빨간불이었지만 지금은 파란불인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이 그렇게 막 반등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 아, 네, 기술적 반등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뭐 주도 섹터, 그러니까 정확하게 잡히진 않았지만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그리고 뭐 초전도체, 네, 초전도체 친구들도 좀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나서 반도체 이런 친구들이 좀 올라오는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원익피인이 지난번에도 아까 계속 물려 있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이거 가지고 계시다면요, 평단은 꾸준하게 낮춰주셔야 되는 거고, 제가 저번에 만 원 이하로 낮춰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 원 이하로 낮춰주시면은, 어, 만 원 이하도 솔직히 쉽진 않습니다. 이 친구가 뭐 올라갈 때 좀 이슈를 좀 기다려봐야 되는 그런 추세고, 초전도체 자체가 워낙에 좀 등락이 큰 종목들, 어, 이, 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지금 이제 팔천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구천 원 부근에 저항대가 상당히 좀 많아요. 네, 구천 원 부근에 저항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구천 원을 사실상 뚫어주는 날 자체가 이제 만 원도 갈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평단을 꾸준하게 낮춰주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초전도체가 잠깐 반짝할 것 같았더니 아무래도 조금 오래 가죠? 다른 것들보다도. 사실 이게 아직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더 많지만, 근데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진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먹을 게 없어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뭐 좀 더 뭐 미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좀 셀바스가 살짝 살짝씩 이제 빨간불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뭐 이십일선 뭐 까딱까딱 하고 있죠. 여기 여기 지금 반짝반짝 이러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단주매매, 단주매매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일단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은 나왔지만 이십일선은 정확하게 좀 넘겨주는 흐름이 필요하다. 어제 이십일선을 살짝 이탈을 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시장도 파랬다면은 여기 이제 이만 원까지 떨어졌을 거예요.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까지 떨어졌을 텐데 오늘 시장이 좀 빨개서 그나마 이만 원, 이만 천 원까지 안 오고 여기서 좀 버텨주는 모양새가 보여주고 있다. 대부분 정리하셨죠, 셀바스? 대부분은 수익 내셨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까 보니까 마음 에이아이도 아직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위에서 정리를 안 하시고 오히려 들어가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여기는 들어가는 위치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는 파는 곳이지 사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슈팅이 나왔을 때 사면은 내가 물릴 수 있다는 것까지 가정을 해서 손절 라인을 꼭 잡아야 돼요. 근데 손절 라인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뇌동매매, 뇌동매매 아시죠 여러분들? 뇌동매매로 그냥 일단 사고 보는 거지. 일단 사고 보면 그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손절할 때도 일단 팔고 봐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뭐예요? 절대 안 팔잖아, 손절은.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예 사지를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 다음에, 어, 오늘 이제 메타버스 친구들이 선익, 그리고 엠피 이렇게 두 가지가 조금 올라오고 있는데 선익이 좀 올라왔다가 지금 이 상태도 여러분들 별로 안 올라온 것 같지만 이 상태도 팔 퍼센트 상승 중인 겁니다. 지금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이제 음, 양봉이 좀 작아 보이지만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 친구가 좀 올라오려면요. 어, 사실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의 대장이죠. 대장인데 이 친구도 상승을 하다가 꺾인 부분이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요 이만 오천 원 부분에 저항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그 저항대 있고, 그리고 삼만 원 요렇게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이렇게 두 가지의 저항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친구의 진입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아래에서 좀 잡아보시는 흐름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무턱대고 들어가다가는 이 친구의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박스권이라는 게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이 사이인데 박스권 상단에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친구를 잡으실 때는 이만 이천오백 원 안 올 수도 있죠. 무조건 안 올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쪽의 흐름을 봤을 때는 상승세에 이어서 조정은 좀 거의 다 왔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 올라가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반등의 추세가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시장 자체가 이렇다 보니까 보수적으로 행동은 해야 됩니다. 보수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친구 들어가시려면은 아예 지금 들어가시려면은 조금 잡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나머지 밑에서 구십 퍼센트를 잡거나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친구들이 이 백이십일 선까지는 아직 안 오고, 그러니까 팔십만 원 구간까지는 와줘야 되는데, 적어도 적어도 팔십만 원 구간까지는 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구십만 원에서 좀 버티고 있는 모양새가 보여지고 있죠. 여러분들 이 위에서 사신 분들은 어떠겠어요 지금? 백오십만 원에 산 사람들은 뭐예요 지금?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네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백오십만 원에 한 주만 샀어도 손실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에요. 어, 마음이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이 한 주만 사도 마이너스 오십만 원인데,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이런 친구들 절대 고점에서 잡으면 안 되죠. 안 그러면은 손절 라인을 짧게 잡거나, 어찌되었든 지금으로서는 팔십만 원 구간까지는 조정을 와주는 게 제일 베스트적인 흐름이라고 보고, 만약에 이 친구가 팔십만 원도 지켜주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 팔십만 원 아래로 쭉쭉쭉쭉쭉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팔십만 원이 얘한테는 가장 중요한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팔십만 원 구간이 그렇게 두꺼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안전한 구간이다 라고는 볼 수가 없는 상태라는 거까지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이 친구 상승을 했다가 이 이렇게 상승했다가 지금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백육십일 선, 어, 육십일 선 정도는 맞아주고 있지만요. 여러분들 이 육십일 선이 잠깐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거 뭐죠? 어, 매물대. 매물대 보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만큼이 뭐예요? 블랙홀이죠? 블랙홀입니다, 여러분들. 블랙홀이기 때문에 지금 얘는 여기를 이탈한 이상 얼마까지? 사십오만 원까지는 떨어져야 정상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 육십일 선을 맞고서 반등을 잠깐 잠깐씩은 해줄 수 있지만 이 구간이 사실상 블랙홀이기 때문에 바닥이 없는 구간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이 사십오만 원 부근에 있죠, 여기. 백이십일 선까지는 떨어져 주는 게 맞다고 여겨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현재 사십오만 원이라도 이 친구가 사십오만 원까지 갔더라도 이 고점에서 보면은, 고점에서 보면은 상당히 떨어진 게 맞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 이 친구도. 고점에서 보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떨어진 게 맞지만, 어찌됐든 저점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얼마예요? 저점에서 보면은 이 친구가 얼마지 이거? 어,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는 상승을 한 추세이기 때문에 이 사십오만 원이라는 금액도 적은 금액은 아니다. 이 친구에 비해서는 고평가된 금액은 맞다라는 것까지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얘는 적정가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요 정도 되면, 요 정도 되면은 음 그래, 이 정도 가격은 할 수 있지 라는 정도가 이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한 이십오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 어 이십오만 원? 이 정도면 그냥 잡아볼 만한데, 어, 이 정도면은 잡는 게 메리트가 있겠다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이십오만 원 부분 정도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친구가 여기서 올린데도 한참이 걸린 만큼 떨어지는데도 금방은 아니겠지만, 금방은 아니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기술적 반등을 주면서 맞고 떨어졌다가 맞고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맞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좀 크니까 천천히 지켜봐 주시면 되시겠고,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평단을 뭐 나는 이십오만 원까지 떨어져도 이 친구를 가지고 있으면서 평단을 낮춰줄 수 있는 그런 간이 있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가지고 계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어찌되었든 포스코홀딩스도 우리나라의 기업, 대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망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죠. 망할 일은 거의 없지만 여러분들 평단이 높다면 그건 조금 낮춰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의 좀 더 분신 같은 포스코 디엑스가 있지요. 포스코 디엑스도 이제 상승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이제 오만 원 부근의 지지라인은 있습니다. 오만 원 부근의 지지라인이 있지만 여러분들 가파르죠? 상당히 가파릅니다. 어찌되어도 이 친구가 맞고 떨어졌던 부분을 보자면은 이렇게 두 번 정도가 있죠. 여기서 맞고 떨어졌었고 또 여기서 맞고 떨어졌었고 이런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 어찌되어도 이 친구는 이만 원이 좀 적정선이라고 보셔야 돼요. 매수하기에, 매수하기에 이만 원 정도가 적정선입니다. 근데 지금 얼마예요? 오만 원. 네, 오만 원. 두 배도 넘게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무리 좀 욕심이 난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죠. 네, 내가 이걸 매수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자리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조금 큼직한 좀 종목들 위주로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그렇기 때문에 뭐 파워로직스 이런 친구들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신성델타테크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네, 이런 친구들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런 친구들은 얘네 떨어지지도 않아요. 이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하는데도 떨어지지도 않아요. 굳이, 굳이 이 위에 자리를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초전도체 섹터는요, 이 친구가 사만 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섹터가 죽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전도체 섹터를 좀 보고 있고 관심이 있게 보고 있다라면은 이 신성 델타테크가 사만 원을 이탈을 하는지 아니면 이탈을 하지 않는지, 어찌됐든 이 친구 사만 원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초전도체는 아직 살아있다 라고 보는 게 좀 맞습니다.
그리고 사만 원 이탈하는 순간에는 초전도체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어, 좀 많이 힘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이피위성 좀 보면은 여러분들 지지라인 정말 예쁘게 쌓고 있죠. 지지라인 쌓고 있는데 이 친구 이제 만 오천 원 부근에 백이십일 선과 저항대가 같이 있는 부분이라서 이 만 오천 원 부근을 지지라인을 좀 쌓아주면서 이 친구가 좀 뛰어오르려는 껑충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래서 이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 만 팔천 원까지도 좀 저항대가 상당히 두터운 편입니다. 상당히 두터워요. 그냥은 못 가요. 뭔가 이슈가 있어야 돼. 지금까지는 뭐 미래적인 뭐 아니면 저점이어서 이런 정도로 반등을 좀 했지만 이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 구간의 사이는 그냥 가기는 좀 어려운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됩니다. 그냥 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뭔가 이슈가 좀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이 어 좀 찾아보시고, 네, 얘가 언제쯤 갈 것 같은지, 스페이스X 관련이 있는지 아니면 우주항공 관련이 있는지 이런 걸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친구의 평단이 아직까지도 만 육천 원 위라고 하거나 만 팔천 원 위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지금이라도 낮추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이라도 낮추시면서 이 친구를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어, 평단을 얼마까지 낮출 수 있는지 최대한 낮춰보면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요 정도만 이제 종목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에도 조금 최근에 조금 이슈를 뽑아내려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어, 원전으로 보신다 하시면은 한신기계, 비투파워, 어, 그리고 어, 요 두 개만 좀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신기계랑 비투파워, 요 두 개 위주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고, 재건주 같은 경우에도 상승세 보여주고 있지만 여러분들 에스와이가 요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는데 삼부토건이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와이의 상승세에 따라서 삼부토건이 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삼부토건 어, 제가 이번 주 매매는 하지 말라고 했지만, 매수하지 말라고 했지만 삼부토건은 좀 담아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